이 앞에 대고 엉덩이 치고 올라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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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올라왔죠? 그럼 이런 식으로 쉽게 잡아뜯지 않아도 이렇게 떼어낼 수가 있고요. 다시 손에 올릴 때는 엉덩이를 줘서 이렇게 더 올려서 느껴보시고요. 그러면서 앞에 머리, 가슴배랑 다리 6개 더듬이를 관찰해 보시고, 애벌레가 있는데 아까 우리 애벌레 공부했죠? 애벌레를 보시면은, 자, 애벌레는 5개월이 지나면은 애벌레도 암수가 구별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엉덩이인데 갈라졌죠? 여기 있어.
주변에 긁어.
아, 제발. 여기 놔줘.
아니야, 여기 바다에 놓으면 안 되지 않아? 만져봐봐. 등 느낌이.
오, 쓰담쓰담.
쓰담쓰담.
가만히 있는다.
아파?
별로는 안. 뭐야, 야. 아, 만져봐.
너처럼 많은 걸 안 먹으면 되잖아.
난 아까 여기 손에다 올렸잖아. 하긴 난 팔에 올렸지.
생각보다.
곤충들이고요. 여기 거위벌레는 거위처럼 생겼다 해서 거위벌레예요. 목이 길잖아요. 그렇죠? 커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우유를 짜면은 산양 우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털이 꼬불꼬불한 건 면양이라 그러고요.
눈이, 양 눈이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봤어. 얘들아, 양 눈 봐봐.
우와.
양 눈 색깔이 특이하지?
파란색.
그러니까 저 노란색도 있어.
애벌레는 물속에 살아요.
내가 만져봤잖아.
자라가 아니라 물자라, 물자라예요.
우리 학교에
이렇게 오세요. 미꾸라지.
아니, 레일라스를 빨리 밟아야 돼.
사료와 즙을 먹고.
그럼 아까 아저씨는 소고기 먹을 때 슬펐겠네요. 자기 소가.
30개월 만에 바로 고기를 먹을 수가 있는데 여자아이가 태어났다. 남송아지가 태어나면 그러면 다음 송아지를 생산하려고 하는데 사료를 먹나? 아예 난리는 치지 않아. 와! 이러지만 않으면 먹으라고 들이 어떻게 사료를 먹나? 얘네들이 호기심은 막 깨져버려. 녹아버리지. 이 안에
안돼, 가지마, 가지마.
혈통. 이거 자동으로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저절로 타서 저절로 떨어져. 근데 지금은 내가 이렇게 하는 거고, 얘네들이 이상 같은 건 좀 시간이 지나고 이제 슬슬 막 방법을 해주고 내가 이제 사료를 떨어뜨리면 얘네들이 사료 먹으러.
찾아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엄기념관은 여기 여러분들이 계신 상설 전시관을 비롯해서 조금 전에 가보셨던 체험장, 그다음에 사당, 신도비를 지나서 묘역까지 둘러볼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봄부터 여름, 가을까지는 산책로가 굉장히
곰이 뭐 이러잖아. 먹고 난 다음에 구경이지. 먹기 전에 배꼽이 고픈데 뭔 구경이냐 그 얘기야. 야, 곤충에다가 농장에다가 매일 잘 뜯어가는데 그 화로불 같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모닥불을 피워놓고 고기 한 대신 술을 갖다 피우면서 벌레들 덤비는 걸 방지했다. 이게 저거는 이제 모닥불입니다. 옛날에는 오케이.
얘들아, 살살 살살.
다 막 던져. 옳지, 옳지. 다 던져.
너 봐.
아. 오케이, 내 거 적었다. 오케이, 내 거 저기.
다 나요.
내 거 어딨어? 샷! 내 거 여기 있다.
나이가
지가
까보고.